우선 이렇게 값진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한복을 입은 모습을 통해서 많은 청년들이 한복에 관심을 갖게 한다는 것이 제가 한복 뽐내기 대회에 지원한 동기 중 하나였습니다. 이번 대회를 통해서 제가 재학 중인 대학교의 학생들과 저의 친구들을 포함한 많은 청년들이 한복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된 것 같아 정말 좋습니다. 대한민국 청년층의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한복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한국의 청년과 더 나아가 세계의 청년들이 한복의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노력하는 신예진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